카이슈. 안녕하세요. 카이슈입니다. 오늘은 5월 BMW 프로모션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지금 사지 마세요. 5월 프로모션이 많이 안 좋아졌습니다. 이유를 살펴보자면 지난 1분기 BMW 판매량이 벤츠의 2배 가까이 됐다고 합니다. 프로모션은 BMW 코리아의 지원금과 각 딜러사의 지원금이 합산되어서 조건이 만들어지는데 BMW 코리아 입장에서는 목표 이상의 실적을 채웠기 때문에 현재 지원금을 조금씩 줄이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역시나 조건을 줄이자마자 판매량도 확 줄었습니다. 그렇다고 차량 재고가 없냐? 아닙니다. BMW의 주력 차종인 5 시리즈와 SUV 차량들은 지금 재고가 있는 상태인데요. 위의 내용들을 종합해 봤을 때 빠르면 5월, 늦어도 6월 분기 마감 때에는 조건이 다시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조건이 좋아지고 나서 차량 구매를 하면 늦는다는 겁니다. 지금 미리 계약을 걸어 놓으셨다가 조건이 좋아졌을 때 바로 구매를 하셔야지 원하시는 차량과 색상을 출고받으실 수 있습니다. 전국에 BMW 딜러사만 7개가 있는데요. 각 딜러사마다 재고와 조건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일반 소비자 입장에서는 하나하나 비교하는 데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 저희 카이슈로 연락 주시면은 모든 딜러사의 조건과 재고를 비교하여 가장 저렴하고 빠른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5월 프로모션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1 시리즈 살펴보겠습니다. 120i 스포츠, 120i M 스포츠 각각 750만원, 800만원으로 전달과 동일합니다. 다음은 2 시리즈입니다. 그랑쿠페는 800만원으로 전달과 동일하고 나머지 액티브 투어러는 가솔린, 디젤 모델 모두 100만원씩 할인이 내려왔습니다. 위 차량들은 계약 미리 해놓으셨다가 조건이 다시 좋아졌을 때 출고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3 시리즈입니다. 3 시리즈는 가솔린 모델 최고 할인 대비 150만원 내려간 650만원, 320i 투어러 M 스포츠 모델은 100만원 하락한 800만원까지 가능합니다. 디젤 모델은 또한 최고 할인 대비 200만원 내려갔습니다. 다음 4 시리즈입니다. 420i 쿠페와 그랑쿠페는 900만원과 850만원으로 최고 할인과 동일합니다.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이번 달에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컨버터블과 디젤 모델은 400만원과 550만원으로 전달 대비 150만원 내려갔습니다. 문제의 5 시리즈입니다. 할인이 많이 내려갔습니다. 520i랑 520M 스포츠 모델은 현재 650만원인데 못해도 800만원 이상 할인 받으셔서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530i와 530N 스포츠는 현재 750만원이고 약 200만원 내려갔습니다. 디젤 모델은 650만원인데 200만원 내려갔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5 시리즈는 재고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건이 올라갈 확률이 충분히 있고 당장 급하신 게 아니면 미리 계약 걸어 놓으셨다가 5월 말이나 분기 마감인 6월 달에 구매하셔야 좋은 조건에 출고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6 시리즈입니다. 6 시리즈는 오히려 이번 달에 조건이 더 좋아졌는데요. 100만원씩 올라갔습니다. 디젤 모델은 1,400만원, 가솔린 모델 1,500에서 600만원까지 할인이 올라갔습니다. 6 시리즈는 지금이 적기니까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재고가 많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서둘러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Z4 모델 보겠습니다. Z4는 700만원으로 저번 달과 동일합니다. 지금 조건이면 좋은 편이기 때문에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7 시리즈 보겠습니다. 1,800만원, 2,200만원, 850만원, 2,200만원, 저번 달 대비 100만원 정도 내려갔습니다. 다만 법인 구매 시 추가 3% 혜택 있으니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7 시리즈도 최고 할인 맞춰드릴 수 있으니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주세요. 다음은 SUV 모델들 살펴보겠습니다. X1 모델 약 150만원 할인 내려간 650만원입니다. 지금보다는 100만원 정도 올라갔을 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X2 모델입니다. 이번에 나온 신형 모델로 차량가 5,870만원, 할인 300만원입니다. 신형 모델이기 때문에 할인이 올라가려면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 다음 X3 모델입니다. X3 디젤 모델 700에서 800만원 할인으로 전달 대비 150만원 내려갔습니다. 가솔린 모델 800만원 할인으로 전달 대비 50만원 내려갔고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달 대비 300만원 내려갔습니다. 가솔린 모델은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나머지 디젤, 하이브리드 모델은 대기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 단 X3는 BMW 파이낸셜 이용 시 리스료 400만원 지원해드리고 할부 이용 시 저금리 프로그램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X4입니다. 저번 달 대비 150만원 내려가서 700만원부터 20i M스포츠 프로 모델은 800만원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가장 인기 차종인 X5 모델입니다. 디젤 모델 1,100만원으로 전달 대비 200만원 내려갔습니다. 가솔린 모델 또한 1,100만원으로 전달 대비 200만원 내려갔고 하이브리드 모델 전달 대비 500만원 내려갔습니다.
X5도 재고는 있기 때문에 급하신 분들은 지금 구매하시면 되겠고, 그게 아니다 한 분들은 X5 자체가 워낙 인기 차종이기 때문에 미리 계약 걸어 놓으셨다가 조건이 좋아진 월말이나 분기 마감 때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X6 보겠습니다. 저번 달 대비 200만원 내려갔고 30i는 1,200만원, 40i는 1,100만원 할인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사지 마시고 좀 기다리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X7 모델입니다. X7 같은 경우는 가솔린 모델 150에서 200만원 내려갔고 40i M스포츠 모델의 경우 최대 250만원까지 내려갔습니다. 디젤 모델 150만원 내려갔고 월말 되면 다시 올라가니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기차 모델인 XM 보겠습니다. 할인 2,700만 원으로 전달 대비 200만 원 내려갔습니다. 23년식 재고 소량 있는데 3,100만 원까지 할인하고 있습니다. 23년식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서둘러 구매해 주시고 24년식 원하시는 분들은 좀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BMW 5월 프로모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전월 대비 조건이 동일한 차종도 있지만 대부분의 주력 차종들은 재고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조건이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때문에 5월 말이나 늦어도 6월 분기 마감 때는 조건이 다시 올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미리 계약하셔야 가장 좋은 조건에 출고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저희 카이슈로 연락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카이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카이슈.